시골 국도를 쭉 달리다 보면 푸른 논밭에 하얀색으로 크게 둘둘 말린 원형의 물건들 한 번쯤 본 적 있으시죠? 이 안에는 볏짚, 청보리, 수단 등 소에게 먹일 풀들이 들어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곤포 사일리지입니다.
건초와 짚 등 가축 사료의 편리한 운반과 저장을 위해 둥글게 압축 결속하는 곤포 사일리지 작업. 하지만 곤포에 저장된 작물은 밀봉 기간 동안 내부에서 영양분의 손실이 일어날 수 있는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 사일리지 wrapping 기술이 필수적이다. 사료의 가치를 높이는 곤포 사일리지. 그 핵심이 되는 랩과 필름 생산 기업을 함께 찾아가 보자.
각종 먼지, 수분의 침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은 반도체와 같은 산업용 제품만이 아닙니다. 가축 사료인 사일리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는 사일리지의 완벽한 저장을 위해 공기와 수분의 침투를 철저히 막아주는 곤포 사일리지 랩과 필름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곤포형 사일리지 랩은 사료 가치를 최대로 향상시킴은 물론 베일의 품질과 효능을 균일하게 유지한다. 이를 통해 사일리지의 수익성까지 증가시킬 수 있다.
야외에서 저장 보관해야 하는 만큼 이 필름의 강도가 정말 강해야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많은 양의 농작물을 한 번에 저장하기 때문에 비닐이 찢어져 버리면 또 한 번의 작업이 발생하게 됩니다. 저희는 신뢰성 높은 원재료를 확보하고 첨단 압출 설비로 성형 가공해 찢김과 질림에 강한 고품질 필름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품질의 UV 산화 방지제를 사용해 자외선 차단 효과가 뛰어난 사일리지의 내구성을 보장해 드립니다.
이들이 제작하고 있는 필름의 색상은 백색, 흑색, 투명 세 종류. 흰색 필름은 태양광선을 반사시키고 발열 현상을 감소시켜 최적의 사료 저장 품질을 유지한다.
효과적인 발효를 위한 랩 베일 사일리지는 우수한 공기 차단성이 요구되는데요. 자체적으로 제조, 공급하고 있는 곤포 사일리지 필름은 볏짚, 옥수수, 수단그라스 등 현장에서 바로 wrapping 포장할 수 있어 사일리지의 양분과 수분을 적절히 유지시킵니다. 또한 사일리지의 내후성과 수축력이 우수해 온도, 습도에 대응하는 최적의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이들의 필름은 기후의 영향을 적게 받아 수확한 곤포의 수분이 다소 높아도 사일리지의 제조가 가능하다. 또한 포장 시 건조 기간이 짧아 건물과 양분 손실이 적고 개봉 후 일어나는 2차 발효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사일리지의 품질을 유지시킨다.
농업용 wrapping 기술에서 끝이 아닙니다. 이들은 우수한 기술력을 한 단계 더 발휘해 산업용 필름도 제작, 생산하고 있습니다.
외부의 습기나 이물질을 차단하기 위해 각종 전자제품에도 wrapping 포장 기술이 요구되는데요. 저희의 스트레치 필름은 신장률이 뛰어나 포장 비용이 절감되고 간편한 포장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투명성과 광택성이 우수해 상품 가치를 높여주며 연신 후 충분한 자기 점착력 유지로 응력, 보존력이 우수합니다.
고품질 원자재 투입 및 기계 공정의 표준화로 투명성과 광택성이 우수한 이들의 스트레치 필름. 그 사용처 역시 다양한데 각종 생활용품과 약품, 벽돌 등 흩어지기 쉬운 제품부터 복잡한 형태의 기계와 부품, 컨테이너 적재 수출 포장에도 사용된다.
제품의 파괴나 낙하 충돌을 방지하기 위한 1차적인 보호수단, 바로 wrapping 작업인데요. 농업용 제품처럼 이 산업용 필름 역시 그 내구성이 대단하다고요.
네, 맞습니다. 외부 충격 및 사각 모서리에 대한 찢김 강도가 우수한 것은 물론이고 wrapping 작업 시 요구되었던 wrapping기나 별도의 작업인원, 보조 장치가 필요 없어 부대 비용이 절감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각 포장 물품의 크기나 모양에 따라 변화하는 랩의 신축성과 제품에 밀착되는 접착성이 탁월하다. 때문에 피포체의 흔들림 또는 외부 응력에 의한 파손을 완벽하게 방지한다. 전국의 농가는 물론 산업 현장에서도 유용하게 사용되는 이들의 제품들은 인터넷의 자체 쇼핑몰, 오프라인의 도소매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다. 또한 전화 상담을 통해 제품의 주의사항, 다쓴 랩의 폐기 등 제품 사용에 대한 각종 궁금증을 해결해주고 있다.
먹다 남은 음식을 보관할 때, 그리고 먼지에 노출이 심한 제품을 보호할 때 우리는 생활 곳곳에서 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농업, 산업 분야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의 랩 제품을 개발해 나갈 것이며 더욱 우수한 품질의 제품을 제작, 생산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가축의 건강한 사료부터 다양한 기기들까지 농업과 산업을 넘나들며 생활의 품격을 높이는 이들. 이 기업이 만들어 나갈 필름의 활약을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